그때 이제 그 경찰에 그 둘러싸이셔가지고 저도 이제 좀 기억이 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오히려 이제 또 공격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걸로 보였는데 아니 오히려 공격을 했다는 식으로 반대로 이게 됐잖아요.
예. 음. 네, 맞아요. 예. 이제 어, 제가 신발을 국회에서 문재인에게 신발을 투척 던지고 나서 어, 채, 어, 체포는 했는데 구속될 줄 알았는데 기각이 됐잖아요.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영등포 유치장, 경찰서 유치장에서 삼 일 만에 풀려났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음, 현 정부가 제 핸드폰을 디지털 포렌식 하면서 가져갔어요.
아, 네.
저는 삼 일 만에 풀려났는데 핸드폰은 십일 일 만에 풀려났습니다.
아, 네. 네.
근데 그 핸드폰을 이제 그 디지털 포렌식 하면서 복제를 했, 했죠.
아, 네.
했겠죠. 어, 그래서 그걸 면밀히 동선을 아마 추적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거의 확실해요.
네네.
제가 몇 번을 그, 어, 그런 상황에 직면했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팔월, 작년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에서 청와대로 가는, 걸어가는데 뭐 수천 명 시민들이 누가 누군지 모르고 그냥 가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수많은 경찰들 중에서 일개 팀, 일개 팀이 아마 이십사 명에서 이십육 명으로 알고 있는데 이 일개 팀이 다른 시민들은 다 보내는데 나만, 나만 딱 와서 에워싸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내가 이쪽으로 옮기면 오른쪽으로 옮기면 오른쪽으로 따라와서 에워싸고 또 왼쪽도 마찬가지고.
아, 네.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나를 막으니까, 앞길을 막으니까 경찰과 경찰 딱 붙어서 있으니까 내가 이제 이 벌렸어요.
네.
이 팔로 비, 비켜라 하고 벌렸더니 이게 폭행이에요.
네, 아, 네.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때 딱 되니까 어?
네.
폭, 경찰을 폭행해?
네.
그때부터 이제 그 흉악범 체포 매뉴얼대로 그냥 그 강압적으로 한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다섯 명이 저를 번쩍 들어가지고 땅에다 내리 꽂아버린 거예요.
아, 네.
제가 이제 반, 반항을 하니까 그, 물론 그랬, 당연히 그랬죠.
아, 네. 네.
그래놓고서는 이 무릎으로 내 이 목덜미를 딱 눌러버리니까 꼼짝없이 그 네다섯 명이 꽉 눌러버리니까 꼼짝없이 바둥바둥 되다가 이제 체포가 된 거죠.
네. 네네. 네.
그, 바로 그거예요.
근데 그, 예, 그 영상을 그때 이제 좀 아드님께서 어떻게 좀 입수해가지고 저도 이제 그 봤거든요.
네. 음.
근데 보니까 좀 피가 묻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피가 어- 왜, 왜?
아, 이제 그 전에 제가 코피가 자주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코피가 좀 납니다.
아,
왜냐하면 이, 예, 이 코피가 좀 안, 어, 좋지 않은 상황이라서 간혹 가다가 또 지치거나 이러면 좀 코피가 나요.
아, 네, 네, 네.
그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에.
아, 아, 네. 아, 저는 이제 경찰이 오히려 두드려 패서 피가 나시는데, <laughs> 네, 그건, 예, 예, 네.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 그 전에 코피가 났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폭행을 당한 건 맞네요. 뭐, 잠깐 팔로 밀었다고, 예, 그, 네, 네.
아, 그럼요. 오히려 제가 폭행을 당한 거죠. 근데 제가 폭행한 것은 이렇게 비켜라 하고 파, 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렇게 한 것밖에 없어요.
네네. 네, 네.
그걸 이제 폭행이라고 가-, 폭행이라고 조작을 해가지고 경찰들 이십, 어, 이십, 이십 명, 아, 스물네 명 중에서 이십 명은 에워, 네다섯 명이 나를 제압을 하고 나머지 이십여 명가량은 방패 이렇게 들고 쭉 에워싸니까 바로 옆 뒤에 있는 시민들은 볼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 네네. 네. 네. 네.
예, 경찰 등짝만 보, 보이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체포를 해간 겁니다.
아, 예. 어쨌든 뭐, 아, 참 고생 많으셨고, 그, 그동안에는 좀 어떻게 좀 지내셨는지 조금 궁금한데, 뭐 짧게만, 네, 얘기해 주시면.
예, 약, 어, 작년 팔월 십오일 날 구속이 돼서 이백오십일 일, 예, 동안 이제 감옥에서 있다가 한, 한 음, 구 개월 정도 살다가 나왔죠.
네. 아이고, 그랬구나. 아, 네. 네. 네.
근데 네, 거기서 저 병을 얻었습니다.
아이고, 네.
좀 상당히 안 좋은 병을 얻어서 이제 호흡곤란증.
아이고, 네.
호흡곤란인데, 어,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폐동맥 색전증이라고 상당히 위험한 병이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걸 감옥에서는 이제 거의 방치하다시피 약 한 번 먹지 못하고 앓고 있다가 이제 지금 나와서 아주 치료를 잘해서 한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참 다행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나올, 나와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네, 아이고, 이백오십 일 넘게 그렇게, 아니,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난 거예요?
예. 예, 예. 아, 아직 일 심 재판 중이에요.
네. 아, 나 미치겠다.
어, 아직까지 일 심 재판 중이고,
<laughs> 아니, 그러면은 뭐 이게 전혀 뭐, 당연히 무죄겠지만, 무죄로 결과가 나온다면요.
예, 예.
무혐의로 나오면, 그 들어갔던 이백오십 일 그거 어떻게, 이거 뭐 보상이 되는 겁니까?
예, 예. 이제 그 변호사하고 상의해봐서 지금은 무죄 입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어, 거기에 전념을 다할 것이고, 어, 무죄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제 변호사하고 상의를 해서, 어, 대응을 해야, 해야 되겠죠.
네. 네네. 네. 네, 네.
음.
아, 예. 어쨌든 뭐, 이게 뭐 나와서 지금 뭐 편하게 다니시지만, 이 그 법적으로 자꾸 이렇게 조여오는 게, 이게 다른 또 애국 시민들도 또 비슷한 사례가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게 좋은 또 판결이 또 잘, 잘 돼가지고, 예, 또 좋은 선례가 돼서 다시는 또 억울한 이런 다른 분들도 당하지 않게 마무리, 마무리가 잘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예. 네네. 아, 그럼 당연히 그래야죠. 그럼요. 이 민주사회에서 그렇게 경찰들이, 어, 폭행, 폭행을 조작해서 한 국민을 자기에게 대항을 했다는, 저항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그렇게 조작해서 체포 구속했다는 것은 이건 독재 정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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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 뭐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는데 완전히 쾌차하시기를.
아, 예. 이제 의사 선생님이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다고 하더라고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또 오늘 또 이렇게, 아, 또 멀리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laughs> 네, 피켓 또 일 인 시위도 또 하시고, 또, 예, 다른 분들은 다 저기 계신데 홀로 또 이렇게 <laughs> 계시니까 훨씬 더 멋있으신.
<laughs> 예, 예. 아, 아, <laughs> 예.
<laughs> 네. 예, 그러면 또 앞으로도 좀 수고하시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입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예. 그 신발투사 정창옥 열사님, 열사님, 투사님. 네.